네, 지난 시간에는 오른손 위주의 스윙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비거리를 조금 더 내고 싶어하고 그리고 조금 더 감각적으로 치고 싶어하는 골퍼들에게 조금 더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면서 스윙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은 좀 그와 반대로 왼쪽 위주의 스윙을 하는 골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일단 그 오른손 위주, 오른쪽 위주의 스윙을 하는 골퍼들은 임팩트 후에 릴리즈, 또 이렇게 손을 로테이션 시키는 동작을 조금 더 과하게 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요, 이 릴리즈를 거의 하지 않는다, 좀 몸통 스윙으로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릴리즈를 하고 싶어 하는 골퍼들은 이 스윙을 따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는 좀 손을 안 쓰고 몸통으로 좀 치고 싶다. 그리고 또 나는 비거리보다는 정확도, 그리고 또 몸통 위주의 스윙, 그리고 조금 더 그 왼쪽으로 가는 공을 좀 보내기 싫다 하는 골퍼들은요, 오늘 레슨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오늘 제가 먼저 설명해 드릴 거는요, 일단은 그 왼손을 잘 쓰기 위해서 말씀드릴 것이 이 왼손 그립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먼저 그립을 잡을 때요, 우리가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는 오른쪽 손가락 쪽으로 조금 그립을 이렇게 많이 잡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왼손 위주의 스윙을 할 때는요, 왼손을 손가락 쪽으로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방법이 아니라 약간은 왼손 엄지를 굉장히 길게 이렇게 잡는 방법이 될 겁니다. 원래는 좀 이렇게 숏 thumb이라고 해갖고 엄지를 당기면서 조금 더 감각적으로 임팩트 후에 손목이 돌아가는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그립을 형태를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왼쪽 위주의 스윙을 할 때는요, 오히려 이 네 손가락을 같이 잡고 엄지를 굉장히 길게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생각보다 조금 더 길게 잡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짧게 잡히는 것이 아니라 엄지를 굉장히 길게 잡힙니다. 자, 이렇게 길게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요, 처음에 짧게 잡았을 때는 손목이 이렇게 올라오질 않죠. 자연스럽게 늘어떨어져 있는데, 왼손을 굉장히 길게 잡으면요, 어떻게 되죠? 손목이 앞으로 튀어나와요.
네.
예, 그래서 많이 조금 서 있는 느낌, 그리고 왼쪽 팔꿈치를 보게 되면 왼쪽 엄지를 길게 잡으면서 왼 팔뚝도 조금 더 이렇게 앞으로 살짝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낌은 약간 팔에 힘을 조금 더 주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어드레스가 되는 것이 기본 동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래서 느낌이 어떠냐면 좀 감각적이지 않은 느낌이고 약간은 왼팔과 손의 느낌, 그리고 클럽이 하나가 된 느낌으로 좀 잡혀 있는 느낌이 맞고요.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도 왼손 엄지를 길게 잡았기 때문에 손가락보다는 조금 더 손 전체적으로 잡히는 느낌이 생깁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스윙을 이렇게 가볍게만 해도 와, 정말 손이 안 써지고 그냥 그대로 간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 거예요. 기존의 그립을 약간 이렇게 손 안에 공간이 있고 손가락 쪽으로 잡게 되면 약간 좀 흔들흔들거리면서 이렇게 로테이션이 잘 되는 느낌이 생깁니다. 이 느낌이 굉장히 좋은 골퍼들이 있지만 힘이 좋거나 훅이 많이 발생하는 골퍼들은 조금 더 왼손을 길게 잡고 손을 조금 감각이 없는 듯한 느낌. 그래서 양손을 이렇게 휘둘렀을 때 조금 느낌이 손이 안 써지면서 가는 스윙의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가장 왼쪽 위주로 스윙하는 골퍼들, 그게 굉장히 중요한 패턴이죠. 엄지를 아주 길게 잡습니다. 당겨 잡는 것이 아니라 길게 잡고요. 그립을 그대로 잡고 약간은 평소보다는 조금 약간 베이스볼 그립 같은 느낌. 네, 이렇게 잡고 치면 약간의 그 왼손의 리드가 더 잘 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위주의 스윙을 할 때는요, 이렇게 그립이 먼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립이 헐렁거린다던가 너무 느슨하게 잡히지 않고 꽉 잡혀 있는 느낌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그립을 잡아주고요. 여기서 백스윙을 했을 때는요, 우리가 보통 여기 구간에서는 뭐 얼리 코킹을 해야 된다. 그리고 클럽 헤드를 빨리 꺾어주고 뭐 L자를 만들어주고 백스윙 top에서 더 코일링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왼손을 굉장히 길게 잡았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도 코킹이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top에 올라갔을 때도 왼손 손목을 보면 이렇게 접혀 있는 느낌보다는 약간은 보잉되는, 약간 좀 펴져 있는 느낌이 많이 들 거예요.
네.
예, 이 지금 왼쪽 위주로 스윙을 하는 거는요, 어떻게 보면 남자 선수들이 많이 하는 동작인데 top에 가서 옛날에는 약간 이렇게 펴져 있으면은 너무 손목에 힘을 많이 줬다고 그래서 많이 혼났거든요. 근데 요즘은 약간 이렇게 스퀘어하게 넣으라고 하는데 왼손 위주의 스윙은 손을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셋업 때부터 그대로 가는 느낌이죠.
네.
그래서 손등이 약간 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게 맞고요. 코킹을 너무 과도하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다시 볼게요. 테이크백 때 그대로 손을 쓰지 않고 그대로 갔죠. 그죠? 그래서 백스윙 top을 봤을 때 약간 오른쪽 스윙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코킹을 하고 많이 넘겼지만 왼손 스윙은 약간 더 플랫하면서 스윙이 굉장히 좀 더 짧게 가는 느낌으로 스윙이 될 수밖에 없죠. 이 상태에서 클럽을 밑으로 그대로 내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 우리가 오른손 위주 그리고 옛날 방식의 스윙을 보게 되면 코킹을 많이 하고 조금 더 위에서 헤드 무게를 느끼고 뒤에서 끌고 와서 로테이션을 인아웃으로 강하게 하는 스윙을 했잖아요. 근데 이 스윙은 거의 one plane에 가깝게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들어오는 이런 좀 심플한 동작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왼손을 그대로 올라왔죠. 여기서 동작이 과거에는 왼쪽 어깨를 놔두고 허리를 틀면서 끌고 와서 in에서 아웃으로 로테이션을 했잖아요. 근데 왼쪽 위주의 스윙은 이거랑 조금 달라요. 그래서 스윙 궤도도 어떻죠? 옛날에 스윙을 보면 약간 in에서 아웃으로 치는데 이 스윙은 올렸으면 그대로 인사이드 또는 바로 들어와서 다시 또 인사이드로 들어가는 스윙의 패턴이 맞습니다. 그래서 다운 스윙을 할 때도요.
음.
백스윙을 해서 왼쪽 어깨를 놔두고 오른쪽 허리를 끌고 가는 스윙이 아니라 여기서 그대로 왼쪽과 왼쪽 허리를 그대로 돌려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임팩트 시점에서 손이 클럽보다 더 심하게 앞으로 나와서 임팩트되는 동작을 만들 수가 있죠. 보통은 어드레스를 해서 임팩트 때 한 요 정도 들어온다고 봤을 때는 왼쪽 위주의 스윙은 더 많이 밀고 나가면서 스윙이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사실은 조금 더 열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이 힘이 좋은 골퍼들은 클럽 페이스가 빨리 닫히거든요. 그래서 왼쪽 사이드를 빨리 열면서 클럽 페이스를 거의 스퀘어하게 유지하면서 때리는 타법으로 스윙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왼쪽 어깨를 놔두고 뒤에서 던져라, 허리를 먼저 돌리고 어깨는 뒤에 따라오면서 나중에 로테이션을 빨리 해라, 이런 방법인데 클럽도 바뀌고 헤드 스피드도 굉장히 빨라지면서 요즘은 딱 놔두고 거의 몸통을 바로 돌려버리죠. 그래서 요즘은 뭐 이런 스윙의 패턴이 굉장히 많잖아요. 백스윙을 해서 클럽을 뒤로 떨어뜨리고 몸통을 돌리고 약간은 몸이 다 나가서 치는 듯한 느낌이기 때문에 왼쪽 위주의 스윙은 백스윙을 했으면 손목을 그대로 놔두고 몸을 돌려버립니다. 예. 자, 그래서 왼쪽 위주 스윙이기 때문에 손을 거의 쓰지 않고 다운스윙 할 때도 그냥 몸을 옆으로 돌려버리는 거죠. 거의 손의 동작, 손의 로테이션, 릴리즈를 하지 않고 몸통을 그냥 돌려버려요. 그래서 이러한 왼쪽 위주의 스윙을 하려고 하면 사실 힘이 없거나 헤드 스피드가 떨어지는 골퍼들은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될까요? 거의 다 슬라이스 구질이 나죠. 오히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좋고 왼쪽으로 볼이 많은 골퍼들이 지금같이 그립을 잡고 몸통을 그대로 돌려버리면 오히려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더 똑바로 또 몸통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몸통으로 치기 위해서 옛날 같은 방식의 어깨를 놔두고 허리를 쓴 다음에 탁 돌리려고 하면요, 타이밍이 맞지가 않았는데 요즘 현재 정의 트렌드를 따르면 백스윙을 그대로 해서 손을 안 쓰고 바로 돌려버리면 더 심플하고 몸으로 더 치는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납니다. 그래서 많은 골퍼들이 이런 옛날에 우리가 배웠던 어깨를 놔두고 인아웃에서 돌리는 느낌에서 또 몸통으로 스윙을 하려고 하면 여기서부터 어긋납니다, 스윙이.
오.
그래서 도대체 옛날과 지금의 방식이 완전히 틀려지기 때문에 이 패턴의 스윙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나한테 맞는 스윙을 갖고선 해야 되는데 이도저도 아니게 그냥 프로의 스윙만 따라하다 보니까 안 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요, 왼손을 엄지를 굉장히 길게 잡아서 왼팔과 클럽이 하나가 된 느낌.
네.
자, 이런 느낌이죠. 여기서 그대로 패턴 스윙이 올라가고, 옛날에는 뭐 클럽을 내리고 몸을 돌리고 이런 것이 아니라 다시 인아웃이 아니라 in to out으로 굳이 돌리려고 하는 게 아니죠. 올렸으면 여기서 왼쪽 어깨와 허리를 그대로 돌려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은 왼쪽 어깨가 더 빨리 열리는 느낌이 나도 괜찮죠. 원래는 어깨를 잡아놓고선 돌리라고 이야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왼쪽 위주의 스윙은 백스윙을 해서 그대로 몸통을 돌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임팩트 때 항상 손이 클럽 헤드보다 앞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되죠? 옛날에는 여기서 로테이션을 이렇게 빠르게 해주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건 굉장히 위험하죠. 어차피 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대로 몸으로 돌려버립니다.
몸통으로.
오.
예. 자, 그래서 옆에서 보면요, 약간의 그 손을 쓰면서 로테이션을 강조하는 스윙은 치고 나면 클럽 헤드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옆으로 올라와요. 예, 자기 볼이 있는 라인과 일치가 되게끔 이렇게 올라오는데, 왼쪽 위주의 몸으로 치는 스윙은 치고 나면 샤프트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죠.
네. 하늘을 바라봐요.
예, 오히려 이 동작을 하면 chickening처럼 나오고 릴리즈를 안 해서 잘못 쳤다는 동작으로 하지만, 왼쪽 위주의 스윙은 오히려 이렇게 클럽이 빨리 같이 돌면 더 좋지가 않은 거죠.
오. 뒤로 누워버리네요.
음.
자, 이렇게 앞에다 놓고요. 제가 몸을 그대로 돌리면 어떻게 되죠? 이러한 자세가 나오죠.
네.
네, 그래서 샤프트의 동작이 이렇게 어깨 라인을 따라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유지가 되게끔. 자, 정면에다 클럽을 놓고 제가 그대로, 그대로 돌아볼게요. 그대로 왼쪽 사이드 돌면 이런 느낌으로 스윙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 선수들 보면 어떻게 되죠? 스윙이 피니시를 많이 안 하는 경우도 많고 스윙을 딱 하면서 굉장히 짧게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약간은
뭔가 PGA 투어에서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피니시 많이
네,
그런 피니시예요.
봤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헤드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거기에 로테이션을 집어넣고 오른손을 많이 쓰게 되면 사실은 문제가 돼요. 근데 그게 오른손을 쓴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이게 손을 그냥 놔두고 왼손만 치는 느낌이 아니라 오른손을 같이 힘을 주더라도 손을 돌리지 않고 몸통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스윙이 돼야 되는 거죠.
음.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손 엄지를 길게 자, 그 다음에 손목에 코킹이나 이런 걸 많이 하지 않고 그대로 와서 여기서 바로 몸을 돌려버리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어렸을 때 이런 로테이션, 그 다음에 in to out 스윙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점점 점점 이렇게 커가면서 그 스윙을 하니까요, 공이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잘 맞을 때는 너무 잘 맞는데 비거리도 많이 가는데 컨트롤이 안 돼요. 그래서 옛날에 그 최경주 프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약간 페이드만 쳐야 된다. 그리고 약간 그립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도 바로 스윙을 했을 때 이러한 거죠. 손을 거의 쓰지 않고 손을 막 돌리려고 하지 않고 그대로 와서 몸을 빨리 옆으로 돌리면서 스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윙을 할 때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포인트가 있어요. 다운스윙 할 때 포인트가 뭐냐면 백스윙을 해서 어깨를 계속 놔두면서 몸통으로 쓰려고 하면 이게 몸통 스윙이 안 되죠. 따지고 보면 그냥 회전을 한다고 했을 때는 어깨와 허리 회전을 이렇게 같이 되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어깨가 빨리 열리는 동작을 해서 좋지 않다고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몸이 열려도 됩니다. 예, 이것은 뭐죠? 약간 페이드성 구질을 칠 때, 약간 내가 드로우성 구질을 친다고 했을 때는 어깨를 놔두고선 인아웃으로 스윙을 해야 되지만 왼쪽 위주의 선수들처럼 페이드를 치려고 하면 몸을 빨리 열면서 살짝 몸이 열려서 그대로 가는 이런 스윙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스윙이 더 단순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심플하게 칠 수가 있는데 이 스윙을 하려고 하면 뭐가 있어야겠죠? 일단은 헤드 스피드가 조금 나야 돼요.
아, 힘.
그렇죠. 헤드 스피드가 나지 않고 힘이 떨어져 있는데 더 쭉 들어가면 더 헤드가 열려서 더 슬라이스가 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치는 프로님은 너무 힘이 좋은데 그 타법을 힘이 없는 내가 배우려고 하니까 너무 안 맞는 레슨이 될 수밖에 없죠. 예, 근데 그 프로님은 그렇게 쳐서 굉장히 잘 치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레슨과 이번 레슨은 어떻게 보면 약간 힘이 없는 골퍼들은 오른쪽 위주의 약간 인아웃의 로테이션을 하는 스윙, 그리고 힘이 좋고 좀 더 정확성이 필요한 골퍼들은 왼쪽 위주의 이런 몸으로 치는 스윙을 한번 배운다고 하면 훨씬 더 컨트롤이 쉽고 약간은 어떻게 보면 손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더 심플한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럼 이 왼쪽으로 주로 연습을 해야겠네요.
아, 근데 우리 박진영 아나운서는 힘이 좋은 건 맞아요. 근데 너무 힘으로만 가요. 그러니까 쉽게 제가 폼을 따라해 보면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쳐버리거든요.
<laughs> 제가 언제 그랬어요?
이렇게 쳐요.
에이, 말도 안 돼.
그래서 예, 약간은 조금 이렇게 처음에는 팔의 느낌을 조금 가져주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
좋죠. 네, 팔의 느낌을 조금 갖고, 아, 이게 조금 잘 떨어지고 공이 왼쪽으로 많이 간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의 패턴으로 좀 스윙을 하면 좋은데, 박진아 아나운서는 여기서 정말 조금만 더 연습하면 좋은데 스윙을 좀 열심히 안 배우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저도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럼 상하 이 운동이 아니라 반원을 그려놓고 약간 수평적으로 이동하면서 스윙한다고 생각해도 될까요?
요렇게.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선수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아마추어 분들한테 이 연습을 하라고 하면 정말 이게 잘 연습이 잘 안 돼요. 이렇게 막 머리만 따라가지. 그래서 선수들은 실제로 시킬 때 이렇게 앞에다 놓고 여기서 그냥 치게 하잖아요. 심지어는 칠 때 이렇게 무릎을 꿇게 하죠. 이렇게 무릎 꿇고. 예, 무릎을 꿇고 치게 하는데 이게 뭐죠?
오.
왜냐하면 이게서 인아웃으로 치는 스윙은 여기를 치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릎을 꿇고 그냥 여기서 빵 이렇게 쳐주는 거죠. 예, 예.
와, 세베 바예스테로스.
와.
아, 굉장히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예, 이렇게 놓고선 바로 그냥 몸통 회전. 예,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몸통 회전인데 스윙 연습은 이렇게 하고 생각은 너무 오른쪽 사이드 인아웃으로 또 생각하면 안 좋으니까 그 패턴을 분명히 지키고 이런 좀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와.
네.
네.